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교회에서는 강릉 남지방의 웨슬리 전도대원 삼십여 명이 모여서 우리 교회 주변을 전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은 무엇인가? 우리 전도대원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은 무엇인가? 복음을 전하는 거고 우리가 복음을 믿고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야 되는데 복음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당황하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증거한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말씀은 길게 쭉 기록되어 있는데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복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이죠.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정식 명칭은 그리스도교입니다. 헬라어로 그리스도는 히브리어 메시아에서 왔는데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란 뜻입니다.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냐? 왕이란 뜻입니다. 만왕의 왕이다. 그렇다면 기독교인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 왕으로 영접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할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진정한 그리스도인을 찾아보기 힘든 현실을 살고 있습니다. 모든 기독교인이 진정한 기독교인은 아니라는 겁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도 있고 명목상 그리스도인도 있습니다. 입술로는 주님 주님 하면서 정작 삶에서는 다른 것을 그리스도로 섬기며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전한 복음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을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우리가 전할 복음은 천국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천국의 정식 명칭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헬라어로는 바실레이아라고 하는데 왕국 통치라는 뜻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천국이란 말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가는 천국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다스리시는 곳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요한계시록에 이게 잘 나타나는데, 사도 요한은 로마 제국의 황제가 통치하는 세상 속에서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좌에 계신 이와 그 옆에 있는 어린 양을 바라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좌는 왕좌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세상에서는 로마 제국의 황제가 왕노릇하는데 진짜 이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 심판하시고 다스리실 하나님의 보좌의 통치를 바라보는 겁니다. 이 믿음의 눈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요한계시록이 전하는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통치의 아래 살아가는 천국 백성입니다. 지상에서 천상에 속한 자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다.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소속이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속은 어디십니까? 이 땅의 소속입니까? 아니면 천국의 소속입니까? 우리가 다 하늘에 속한 천국 백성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베드로의 설교에서 복음의 본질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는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시라고 증거합니다. 물질이나 명예, 권력이나 쾌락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위대한 업적을 일으키고 신비한 권능을 내세우며 자칭 그리스도라고 그리스도를 흉내내면서 스스로 왕노릇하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은 이들을 가리켜서 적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Antichrist. 그리스도는 예수님인데 예수님 아닌 것이 그리스도 노릇하는 것을 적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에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리스도를 섬기는 세례 요한의 종의 자세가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자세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날 이단 교주들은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하고 그리스도라고 사칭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미혹됩니다. 사도신경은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그리스도가 아니라 가짜인 이유를 명백하게 드러내줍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단 사이비 교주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은 적도 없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지도 않았고 하늘에 오른 적도 없기 때문에 그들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단 사이비 교주들은 하나같이 그리스도의 코스프레를 합니다. 흉내를 내요. 하지만 더 중요한 사실은 이 자칭 메시아 그리스도는 이단 사이비 교주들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유사 이래로 자기 자신을 우상화하고 신격화시킨 모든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도 많았어요. 그리스도 노릇하는, 왕 노릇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나를 따르라 그럽니다. 이 사람들. 나를 본받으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따르고 본받아야 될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리스도나 주인 노릇하면 안 됩니다. 왕 노릇하면 안 됩니다.
그가 바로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이에요. 이천 년 교회사 속에 다양한 그리스도 교회가 존재하는데 크게 세 개의 종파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로마 카톨릭 교회고, 두 번째는 정교회고, 세 번째는 개신교회입니다. 그럼 우리 감리교회는 왜 없냐? 장로교회는 어디 있고 성결교회는 어디냐? 다 개신교회에 속합니다. 이 교회들은 신앙과 직제는 서로 다릅니다. 차이가 많아요. 하지만 하나에서는 일치합니다. 동일한 사도신경을 가지고 있고 오직 예수님만 그리스도로 고백한다는 점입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다고 증거하는 교회들입니다. 그 교회가 정통교회고 정통신앙입니다. 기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람이 그리스도 노릇하거나 돈이 그리스도 노릇하거나 힘이 그리스도 노릇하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교회의 배타성이 아니라 그리스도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그리스도 외에 다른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면 그것이 적그리스도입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가 바로 적그리스도였습니다. 오늘날 로마 제국의 황제는 사라졌지만 또 다른 것이 왕노릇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물질 만능주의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돈이 왕노릇하는 시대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물질을 하나님처럼 섬기며 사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인생의 행복과 인생의 성공이 거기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조차도 물질주의와 성장주의의 노예가 되어버린 현실입니다. 무엇보다 지난 삼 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대유행을 통과했습니다. 전 세계를 정치, 문화, 경제, 심지어 교회까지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스렸습니다. 코로나는 라틴어로 왕관이라는 뜻입니다. 불안과 공포의 왕관을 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들도 예배당 문을 닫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수많은 교회 교인들이 그 과정에서 교회를 떠나고 신앙이 약해졌다고 말합니다. 매일 새벽 묵상하는 역대하 말씀 속에서 또 다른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데 우리 그런 의미에서 역대하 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한 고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왕이라는 단어가 자주 나오죠. 하나님을 왕으로 섬겼던 다윗 왕에게 하나님께서 왕권을 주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솔로몬의 우상 숭배로 인해서 왕국이 둘로 갈라집니다. 하나는 북이스라엘, 하나는 남유다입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이라 부르고 유다라고 부르는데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다스리고 남유다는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아사 왕은 르호보암과 아비야에 이어서 남유다의 세 번째 왕으로 솔로몬의 증손자입니다. 이 시대적인 상황을 요약해보면 이런 겁니다. 아사 왕이 통치해서 삼십오 년이 될 때까지 다시 전쟁이 없느니라. 그 나라가 태평성대를 이뤘습니다. 그 이유는 아사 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고 모든 우상을 척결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가 통치한 지 삼십육 년째 되는 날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이 아사 왕이 이방의 아람 왕 벤하닷의 도움을 요청한 겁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선견자 하나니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을 의지하는 아사를 책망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선견자 하나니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팔 절에 기록됩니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한 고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선견자 하나니는 과거의 역사적인 경험을 불러옵니다. 아사 왕은 우상을 척결하고 구스 사람의 대군들이 쳐들어오는 상황을 겪습니다. 그 앞에 십오 장을 보면 중과 부족이에요. 배로 많아요. 이방 군대 구스 사람들이. 그 불리한 환경의 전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할 때 승리를 거두고 평화를 얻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체험하고도 또 다른 삶의 위험이 찾아오니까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는 일을 행했던 겁니다. 우리도 삶에서 만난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한 구원의 경험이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강릉 예향교회는 그런 경험을 통과한 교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사 왕처럼 하나님을 저버리고 사람을 의지하는 실수를 저지르는 겁니다.
큰 위기는 통과해 놓고서 사소한 시험에 걸려 넘어지는 겁니다. 호세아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저에게 준 것이요, 저희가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저에게 더하여 준 것이오늘 저희가 알지 못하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축복해 주시고 승리를 주시고 형통케 해 주셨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다른 것에 헌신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말합니다. 신앙생활은 기억입니다. 뭘 기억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면 아사 왕처럼 실족하게 됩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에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아멘. 아멘. 참 금과 옥조 같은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이 복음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다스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삶에서 만나는 위기의 순간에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십시오. 그때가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입니다. 위기와 문제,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가 있다면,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적어도 주님의 일은 주님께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일은 주님의 일이잖아요. 교회의 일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전심으로 하는 이 단어에 주목하는데 신앙생활을 반신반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좌충우돌하는 거예요. 한쪽으로는 하나님도 섬기고 한쪽으로는 재물도 섬겨요. 한쪽으로는 하나님 의지하면서 한쪽으로는 사람도 의지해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주님만 의지하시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고 사랑하고 긍휼히 여겨야 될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을 의지하면 반드시 실망합니다. 내가 의지했던 그 사람이 넘어질 때 그 사람과 함께 넘어집니다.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신앙생활은 절대 하나님 의지해야지 사람 바라보고 의지하면 안 됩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사건으로 아사왕의 전반기는 평화를 누렸지만 불행하게도 그의 말년은 전쟁이 가득했다는 겁니다. 삼십오 년 동안 평화를 누렸는데 사 년 동안 그의 말년은 마지막에는 전쟁으로 가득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 아사왕과 같은 일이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오백 년 동안. 이사야는 이 반복되는 실패를 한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 하나님의 사람의 전한 말씀을 들은 아사왕의 반응이 십 절에 나옵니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몇 백성을 학대하였더라. 선견자의 권면과 책망에 대한 아사의 반응입니다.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게 아니라 화가 치밀어 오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대언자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 후로도 이스라엘 역사 속에 보면 선지자를 박해하는 일이 서슴없이 자행됐습니다. 언제까지 되냐? 예수님의 시대까지도 계속됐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설교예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네게 파송되었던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의 돌 위에 돌 하나 남김없이 멸망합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죄 때문에 멸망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 예언서를 읽어보니까 뭐 때문에 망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그 죄를 회개할 기회를 주셨는데 회개치 않아서 멸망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애타는 책망에 귀 기울여 돌이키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아사의 시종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 발이 병들어 심히 중하나 병이 있을 때 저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왕의 마지막에 대한 기록입니다. 삼십구 년이란 시간은 통치기간을 넘어서 그의 신앙의 여정을 뜻합니다. 삼십구 년 동안의 그의 신앙생활의 마지막이 어떻다는 겁니까? 단순히 병들었을 때 의원 찾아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삼십구 년 신앙생활의 마지막이 하나님을 떠나 사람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끝마쳤다는 겁니다. 성경에는 이외에도 시작은 화려했지만 끝이 아름답지 못한 용두사미의 신앙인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일까요? 바라기는 끝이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삼십오 년만 잘해온 게 아니라 끝까지 남은 사 년도 믿음의 길에 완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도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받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사는 사람입니다. 적어도 주님의 몸된 교회만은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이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교회는 몰라도 우리 강릉 예향교회만은 주님이 머리 되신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도 보좌가 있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사람의 마음속에도 다 왕좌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다 있어요. 왕좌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분을 왕으로 영접하는 겁니다. 나의 보좌에, 나의 왕좌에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전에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죽어야 되고 예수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모시려면 왕노릇하던 자기를 반드시 부인하는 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안 되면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는데 여전히 자기가 왕노릇하며 자기 소견대로 살아갑니다.
여러분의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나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혹시 여전히 왕이 없으므로 저마다 왕이 되어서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있지는 않은가? 부디 주님이 다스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천국 같은 가정, 천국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